자, 해서 이번엔 이렇게 고객한테서 넘어온 이 데이터를 채팅 메시지죠. 그러니까 요거를 디비에 한번 좀 저장을 해줄게요. 됐죠? 자, 디비는 요 models에다가 자, 채팅 메시지를 담을 수 있는 모델을 만들어야겠죠? 자, 지금은 question, answer, user 세 개인데, 자, 요거 하나 복사할게요. 뭐 user 정도 복사해서 자, 이름을 chat message라고 하겠습니다. 자, 아이디는 무조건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 자, 그 다음에 이메일이랑 패스워드 이런 건 필요 없죠. 챗 메시지에. 뭐가 필요하냐면 여기에다가 content 요거 이백으로 할게요, 여러분. 이백 글자. 자, 그리고 unique 이런 거 없애세요. 뭐랑 비슷하냐면 요 answer의 content랑 비슷합니다. 근데 여기는 이제 텍스트인데 우리 이백 자만 쓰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안 쓸 거고. 그 다음에 여기 create date라는 게 있는데 이것도 넣어줄게요. 메시지 작성 날짜예요. 자, 그리고 요거는 여러분들이 모르, 좀 모르실 수도 있어서 그냥 복사해 오시면 됩니다. 자, user 아이디라는 게 있어요. 이게 뭐냐면 작성자예요, 작성자. 요것도 복사해 오시면 돼요, 이렇게. 요거는 이제 답변을 단 작성자고, 요거는 질문을 단 작성자인데, 요거 그대로 복사해서 여기다 이렇게 넣으시면은 요거는 채팅을 작성한 작성자가 되겠죠. 그 다음에 요 question set을 chat set이라고 할게요. Chat message set. Message set이라고 할게요, 그냥. Message set. 그리고 서버 디폴트 빼겠습니다. 이거 뺄게요. 이 정도로 해주시면 돼요.
이게 지금 무슨 무슨 내용인지 이해되시나요? 우리가 이제 채팅 메시지에 표현될 여러 가지 정보가 있잖아요. 채팅 메시지에 보시면은 메시지 내용뿐만 아니라 누가 썼는지, 언제 썼는지 이런 게 나오잖아요. 하나의 채팅 메시지는 여러 개의 정보로 이루어진 거죠. 그 정보를 우리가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채팅 내용, 채팅 메시지죠. 이게 채팅이 작성된, 메시지가 작성된 날짜, 시간. 그리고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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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유저가 작성한 그 채팅을 작성했는지. 아이디는 그냥 무조건 넣는다고 생각하면 돼요. 이런 객체를 만든 거죠. 여기에다가 이렇게 다섯 개의 정보를 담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담으면 이게 디비로 전달이 됩니다. 자, 됐어요. 자, 그리고 우리가 이 플라스크 할 때 어디 갔지? 없네요. 자, Jump to Flask 할 때 제가 이쪽 좀 어렵게 진행한 내용이 모델 수정하기 기억나시나요? 뭐 Flask DB 뭐 migrate, DB upgrade 했던 그 부분입니다. 이게 뭐냐면 데이터베이스의 모양이 좀 바뀐다. 모델이 바뀐다고 표현해요. 여기 지금 models의 내용이 바뀌었잖아요. 하나 추가가 됐죠. 그러면 무조건 해줘야 됩니다. 자, 어디 요거 새로 하나 열까요? 터미널 하나 새로 열게요. 요 화살표 눌러서 command prompt. 자, 여기에서 Flask DB migrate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가 아닌가 봐요. 맞는데? 자, env 한번 다시 해주세요. 안 되시면. env 다시 해주세요. 이렇게 env. 그러면은 set flask app이랑 요 설정값이 세팅이 되니까. 그 다음 Flask DB migrate. 자, 요 내용도 여러분들이 뭐 정확히 이해는 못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냥 아, 디비에다 저장하는구나. 이렇게만 딱 이해하고 넘어가시면 돼요. Flask DB upgrade.
자, 됐죠? 자, 그러면은 이제 디비에 저장을 할 수가 있게 됐어요. 디비 browsers 파일로 한번 보시면, 자, 이거 열기 이제 제가 설명 안 드려도 되죠? 드리겠습니다. 자, 파이보. 자, 밑에 파이보 점 디비 있죠? 여기에 저장되는 거라고 그랬죠? 우클릭 하셔가지고 Open in Explorer. 요 위치를 우리가 여기로 오면 찾을 수 있다라는 거죠. 이 경로로 오면. 요거 복사하세요. 컨트롤 C. 그 다음에 요 DB 브라우저 요거 키신 다음에 요거 요거죠. DB 브라우저 에스큐엘라이트입니다. 여기서 파일, 데이터베이스 열기, 주소창 붙여넣기 하고 엔터 하시면 파이보 점 디비를 열 수 있다. 자, 그리고 데이터 보기로 가면 돼요. 탭에. 자, 여기 챗 메시지라고 있죠. 당연히 지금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가 채팅 메시지를 저장한 적이 없어요. 자, 저장을 해주겠습니다. 여기로 와서, 자, 어디로 가시냐면 chat views로 가시면 돼요. 여기로 데이터가 넘어오니까. 여기에 채팅 메시지가 담기죠. 그죠? 아까 우리가 확인했었죠. 자, 요 녀석을 디비에 저장하면 됩니다. 자, 객체 하나 만들어야겠죠? 챗 메시지. 폼 아니에요. 챗 메시지입니다. 자, 요거는 요 models에 있으니까 여기서 이렇게 불러오셔야 돼요. 파이보 점 models import chat message. 그래서 순서대로 넣어줄게요. 자, models에 다시 한번 가봅니다. 자, 아이디는 직접 입력 안 하셔도 돼요. 요거, 요거, 요거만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세 개.
자, 근데 이제 일단 user 같은 경우는 로그인을 했어야 되는데 그런 거 지금은 번거로우니까 user를 그냥 새로 생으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볼까요? 자, content는 마련이 돼 있죠? 그러면은 content는 content 요거 넣은 거죠. 자, 그 다음에 create date는 오늘 날짜 넣을게요. 오늘 날짜. 자, 요거는 from date time import date time. 오늘 날짜 구하는 파이썬 라이브러리. 그래서 datetime 점 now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user를 하나 넣어줘야 되거든요. 이게 좀 귀찮아요. 근데 이제 제가 만들어 볼 테니까 여러분 그냥 따라 해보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세 개를 넣어서 user 하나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자, user. 얘도 불러와야 됩니다. 그래서 챗 메시지 뒤에다가 user도 불러올게요. 자, 아이디는 제외하고 세 개. User name, 패스워드, 이메일. 이렇게 세 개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User name은 홍, 비밀번호 일이삼, 그다음 뭐였죠? 이메일 홍 네이버닷컴. 이렇게 하면 user 하나가 만들어지죠. 얘를 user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런 정보를 가지고 있는 user가 챗 메시지 작성자로서 등록이 되는 겁니다. 자, 요것도 그럼 객체가 하나 나오겠죠, 이렇게? 요거를 db session add 넣으시면 됩니다. 이거 어디에 있냐면은 이 내용은 여기에서 참고하시면 돼요. question views에 create 참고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추가하잖아요, 여기도. 질문 하나 만들어서 디비에다 저장하고 적용. 요거 복사해 오세요, 이렇게. 직접 치셔도 되고.
그럼 디비가 빨간 줄이 뜰 건데요. 요거 가져오시면 됩니다. 요거 가져올게요. 자, 요 디비는 여기 init에 있는 거예요. 요거 요거 가져온 겁니다. 요거. 자, 그리고 question 아니죠? 챗이죠? 네, 자, 됐습니다. 그래서 일단 저장이 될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저장이 잘 되는지 한번 볼까요? 자, 새로 고침 한번 해주시고 안녕하세요. 어... 자, 여러분 요거 이름을 안 정해줘서 그래요. 자, 요거 이름 정해줄게요, 여러분. Username. 요거는 패스워드, 이메일. 변수명 안 적어줘서 그런 것 같습니다. 됐죠? 다시 한번 해볼까요? 새로 고침 한번 해주시고 안녕하세요. 자, 아무 일도 안 일어난, 안 일어난 것 같지만 보시면은 이제 채팅 메시지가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디비에 보시면 안녕하세요 들어가 있어요. 그죠? 하나 더 쳐볼게요. 하하하하 하고 엔터. 음, 자, 이게 또 문제가 되네요. 자, 여러분 그럼 요거는 이렇게 바꿀게요. 자, 죄송한데 이렇게 바꿀게요, 여러분. 디비 점 유저 점 get 이렇게 바꿀게요. 자, 이게 뭐냐면 user 디비에서 삼 번 user 가져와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제 홍길동이 계속 나오겠죠, 여기. 자, 그래서 다시 뒤로 가게 한 다음에 아, 자, 하나 빼먹었어요. 죄송해요. Query. 음, 이 디비를 빼주셔야 됩니다. 헷갈렸습니다. 자, 그래서 question에서 가져오는 거 참고하시면 되거든요. 다시 한번 할게요. 자, 이제 됐습니다. 막 작성하시고 반갑습니다. 엔터 치시고 DB 한번 보시면은 이제 잘 들어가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자, 요거까지만 할게요, 여러분. 자, 그래서 위에 건 지웁니다. 메시지를 받아서 디비에 저장하고 또 메시지 들어오면 받아서 디비에 저장하고 받아서 저장하고. 자, 그 다음에 요거 하나만 해줄게요, 여러분. 자, 이게 언제만 이, 이게 이루어져야 되냐면 어, 흔히 우리가 post index 점 에이치티엠엘 가보시면은 요 포스트라는 방식으로만 전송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버튼을 눌러가지고 이 버튼을 눌러가지고 요 페이지가 바뀔 때만 실행을 하면 되고요. 포스트일 때만 여기 실행이 되면 되고요. 그렇지 않을 때는 이 디비에 저장하지 않고 그냥 다시 화면을 보여주는 걸로 짜주시면은 우리가 이 함수 하나로 저장도 하고 채팅 목록도 볼 수 있습니다. 자, 한번 무슨 말인지는 보시면 아시, 아실 수도 있어요. 코드를 보시면 아실 수 있어요. 자, 만약에 넘어온 게, 자, 여기서 폼 점 하고 여기 좀 참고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자, 이 request가 필요하네요. 이 request. 자, 이 request를 하나 가져올게요. request는 어디에 있냐면은 여기 위에 상단에 올려보시면은 플라스크에서 이렇게 꺼내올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일단 여기서 request 한번 꺼내보겠습니다. 자, 이 request는 뭐냐면은 이 페이지에서 이 페이지에서 넘겨주는 다양한 정보가 담겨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 request라는 곳에 넣어서 플라스크가 줍니다. 자, 우린 뭐 하면 되냐면 여기서 method가 아까 뭐라 그랬죠, 여러분? method. get이랑 post 두 가지 있다고 했잖아요. post로 넘어왔는지 체크해주는 코드 하나만 추가를 해줄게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다? 만약에 이, 이 유알엘을 딱 치고 주소창에다가 이 유알엘을 딱 치고 들어오면 이 함수가 실행이 될 텐데 그게 이렇게 실행이, 그러니까 이렇게 요청이 될 수도 있고 이렇게 요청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렇게 요청이 된 거라면은 요거를 해주고 그렇지 않다라고 하면은 이 if문을 건너뛰어라라는 뜻이죠. post일 때만 디비에 저장하겠다는 뜻이에요. 내가 이 화면에서 이 전송 버튼을 눌렀을 때만 디비에 저장이 되는 거예요. 자, 그렇지 않을 때는 자, 우리가 이제 뭐 할 거냐면 자, 디비에서 우리가 작성한 채팅 메시지들이 쌓여 있잖아요. 디비에서 꺼내올 수 있어요. 마치 이 question list에서 question views 보시면은 question list에서 리스트 꺼내잖아요. 이렇게. 그죠? 꺼내서 이렇게 넘겨주죠.
요런 것처럼 우리가 question이 아니라 이제 챗 메시지를 꺼내서 리스트로 담아가지고 이렇게 보내줄 겁니다. 페이지로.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요 if문 밖에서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챗 메시지 점 query 점 get all. 아니다, 그냥 all입니다. all. 그냥 all이에요. 요거를 메시지 리스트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DB, 요 DB 뒤져가지고 여기죠, 요거. 요 챗 메시지 DB 뒤져가지고 전부 다 가져와라. 됐죠? 그 다음에 여기다 넣어라. 요 메시지 리스트는 최종적으로 요 인덱스에다가 요 화면에다 보낼 거거든요. 여기다가 여기다 보낼 거예요. 그럴 땐 여기에 컴마 하시고 이렇게. 자, 됐죠? 자, 이제 거의 끝났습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은 디비에서 꺼낸 채팅 메시지 리스트가 이제 여기로 넘어올 거거든요. 여기로. 이 화면으로 넘어올 거예요. 그러면은 뿌려주면 됩니다. 자, 여러분 여기 i range라고 했는데, 자, 이제 여기서 아까 넘겨받은 게 이름이 뭐였냐면 메시지 리스트였어요. 이렇게 동일한 이름으로 받아서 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넘겨줬죠? 이 이름으로 이렇게 넘겨줬잖아요. 그죠? 채팅 리스트를. 여기서는 똑같은 이름으로 받아서 여기는 뭐 메시지 정도로 해주면 되지 않을까요? 자, 그럼 이게 몇 개 나올까요, 여러분? 요거 메시지 창이 메시지가 총 세 개라서 요거 세 번 반복됩니다.
한 번 더 들어갔나 봐요, 여러분. 보시면은 한 번 더 들어갔네요. 그죠? 네 개잖아요, 메시지. 그래서 보시면 네 개가 나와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입력을 하시죠? 하하하하. 어, 엔터 치면은 생겨요. 그죠? 넌 누구니? 엔터 치면은 생겨요. 그죠? 근데 내가 입력한 걸로 생기는 게 아니라 계속 안녕이 생기죠. 그 왜냐면 여기다가 제가 그냥 안녕이라고 해놨기 때문에 여기 이제 채팅 메시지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파이썬 변수를 쓸 때는 중괄호를 두 개 넣어주시고 이 메시지를 쓸 거거든요. 그죠? 자, 이 메시지는 여러분 메시지 리스트에 들어있는 거예요. 메시지 리스트는 아까 이 챗 메시지가 여러 개 담긴 거잖아요. 그래서 챗 메시지라고 보시면 되고, 얘는 content를 가지고 있고 create date를 가지고 있고 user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세 개의 정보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다가는 점 content 해서 내용을 꺼내오라고 하면 되고요. 그리고 사용자는 메시지 점 user죠, user. 그 중에서도 user name. 그리고 날짜인데 메시지 점 create date 하시면 이제 디비에서 꺼내온 채팅 메시지 내용으로 채우겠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일단 하시면 됩니다. 됐나요?